큰 기차 타고 떠나는 여름 피서 권장군컴퓨터와 함께한 하루 여행 남이섬 산책길 그냥 걸어도 힐링. 타기세 타고 시원하게 강바람 맞으며 go 서울로 돌아와 한강 야경까지 완벽한 엔딩. 오늘도 시원하게 잘 놀았다드 내일은 어디로 떠나볼까?
이번 남이섬 여행은 바로 당신을 위한 거니까요. 첫 번째 정거장은 바로 기차입니다. 자리에 앉아 간식도 챙겨 드세요. 남이섬이 당신을 부르고 있으니까요. 도착하면 마치 케이드라마의 한 장면 같은 풍경이 펼쳐집니다. 아름드리 나무가 늘어선 길, 아기자기한 조각품들, 그리고 아마도 다람쥐와 함께 찍는 셀카도 많을 거예요. 다음은 레일바이크입니다. 마치 경주하듯이 페달을 밟아보세요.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그냥 경치를 즐기시면 됩니다. 배고프신가요? 저희는 현지 맛집에서 전설적인 음식을 맛봤어요. 음식 때문에 왔다가 자랑할 권리까지 얻어가세요. 그리고 시원한 페리 탑승 시간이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서울의 밤을 밝히는 야경. 이렇게 하루 동안 백만 가지 추억을 만들었습니다.